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Hoony입니다. 오늘은 여름 코디에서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반바지를 활용한 스타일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단과 핏이 다른 다양한 종류의 반바지를 활용한 스타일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바지는 여름에 캐주얼하게 착용하기 좋은 버뮤다 팬츠예요. 이 제품은 요즘 대세인 버뮤다 핏으로 전체적으로 여유있는 톤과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더 와이드해지는 A라인의 실루엣을 갖고 있는데요. 무릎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캐주얼한 무드의 감성을 더하였고 거기에 앞주름 디테일까지 더해 버뮤다 핏의 매력을 더 살려줬어요. 게다가 보시는 것과 달리 생지 데님의 특유의 뻣뻣함 없이 부드러운 소프트한 터치감을 갖고 있어 착용하면서도 불편함 없이 좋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얇고 힘없는 것이 아닌 적당히 핏을 잡아주는 단단함도 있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팬츠가 주는 캐주얼함에 맞게 가볍게 착용할 수 있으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프린팅 반팔티와 함께 매치해봤는데요. 여름에는 반팔티, 반바지 조합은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브라운 컬러의 벨트와 키링으로 코디에 포인트 줬어요. 반팔티는 길고 오버하기 때문에 벨트 고리에 걸면 키링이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주머니에 거는 거 추천드려요. 여름에 편하고 캐주얼하면서 감성까지 챙긴 반바지 스타일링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버뮤다핏 팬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팬츠는 재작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는 드로우핏의 하프 슬랙스예요. 저는 평소에 미니멀한 코디를 즐겨해서 여름에도 반바지 슬랙스를 활용해 미니멀한 코디를 즐기는데요. 이 제품은 적당한 semi wide fit에 double tuck 디테일로 슬랙스지만 전혀 밋밋하지 않고 미니멀함 속에 디테일까지 챙긴 제품이에요. 그래서 미니멀한 무드에 맞게 저는 보통 상의를 셔츠 혹은 반팔 니트 셔츠를 활용해 깔끔한 여름 코디를 즐겨하는데, 이번에는 슬랙스 하면 빠질 수 없는 아우터 반팔 블레이저와 함께 셋업으로 미니멀한 코디를 완성해봤어요. 비칠 정도로 정말 얇은 두께감을 갖고 있고, 게다가 이너로 유넥 반팔티까지 매치했기 때문에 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신발은 블레이저와 슬랙스의 셋업이 주는 미니멀한 무드에 맞게 가죽 소재의 피셔맨 샌들을 매치해 코디의 무드를 맞춰줬어요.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는 코스의 pleated 토트백을 착용해 주었는데요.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소재일 뿐만 아니라 pleated 디테일로 미니멀한 코디의 포인트가 되니 여름 코디 하실 때 액세서리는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올해 여름 팬츠로 빠질 수 없는 하프 워크 팬츠예요. 올해 패션 키워드인 빈티지, workwear에 맞게 저도 포인트 팬츠로 워크 팬츠를 자주 착용하는데요. workwear look에 맞게 소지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크고 작은 포켓들로 디테일을 더했을 뿐만 아니라 쉽게 찢어지고 해지는 원단이 아닌 튼튼한 원단에 여러 워싱까지 더해 workwear의 빈티지함을 잘 표현했어요. 올해 트렌드가 모두 담겨있는 제품인 만큼 핏도 무릎까지 오는 긴 기장감에 여유있는 실루엣의 버뮤다 핏을 갖고 있는데요. workwear look에 맞춰 상의 또한 워크 자켓으로 매치해 전체적으로 빈티지하면서 캐주얼한 무드를 챙기면서 셔츠로 포인트 줘봤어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요즘 데님 팬츠와 합도 좋으면서 반바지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빈티지하면서 캐주얼한 더비를 착용했는데요. 반바지에 긴 양말과 더비를 함께 매치하면 덜 부담스럽고 캐주얼하면서 코디의 포인트가 되니 여름에 이 조합으로 한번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과는 다른 스트레이트 핏 팬츠예요. 아무래도 요즘 반바지 트렌드가 전체적으로 통이 넓은 버뮤다 핏이 인기가 많다 보니 그와 반대로 스트레이트 핏에 관심이 생겼는데요. 적당한 통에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을 갖고 있어 미니멀, 클래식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 유행에 관계없이 오래 입을 수 있는 핏이에요. 저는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핏에 맞게 상의를 적당한 세미 오버핏에 반팔 니트를 착용해 호불호 없는 미니멀한 코디를 해봤는데요. 신발은 엄청 클래식한 스타일의 코디를 즐겨하는 편이 아니어서 스웨이드 소재가 믹스된 스니커즈로 캐주얼함을 더해봤어요. 버뮤다 핏 팬츠도 물론 예쁘지만 유행에 관계없이 입을 수 있는 스트레이트 핏의 기본 팬츠 하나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다양한 소재와 핏을 갖고 있는 반바지들을 활용해 총 네 가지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기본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핏부터 요즘 트렌드가 반영된 핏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렸으니 참고하셔서 이번 여름 코디 다양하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